안녕하세요, 프렌즈 캠핑카입니다. 어, 거의 신차급 차량 입고가 되었는데요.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사륜 어반 구인승 익스클루시브라는 스타렉스 중에서는 제일 높은 상위 트림 베이스로 제작이 된 차량입니다. 심지어 이십일 년식에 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 보험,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정말 많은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지만 그 중에서도 쫓아갈 스펙이 없는 스타렉스 차량이고요. 전국에서 제일 고스펙 스타렉스가 되겠습니다. 어, 시세는 부르는 게 값인 차량이고 지금 현재 중고 매물로 나와 있는 전국 기준으로 봐도 이 정도 스펙 되는 차량을 찾아보실 수가 없습니다. 뭐 다들 알고 계신 유니밴이라는 업체에서 제작이 된 차량이고요. 외관에 보시는 것처럼 엘이디 헤드램프, 크롬 그릴, 투톤, 그리고 십칠 인치 휠 타이어, 엘이디 뒷 대로등, 브라운 실내 내장재 시트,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까지 해서 일반 스타렉스랑은 확연한 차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이 루프 팝업 텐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으로 실내에 있는 이 버튼을 이용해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지금 상승 중이고 사용감 없는 신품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아마 에프 사십오 에스 어닝이 설치되어 있고 어닝 아래쪽으로는 조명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닝 조명등 스위치는 조수석 옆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트렁크에 조명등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개폐하실 수 있는 고리, 그리고 침상 밑으로 깊고 넓은 철제 수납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신 부속품들은 전부 다 저희가 함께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좌측으로 적산계 이백이십 볼트 십이 볼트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역시 수납 공간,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십이 볼트, 그리고 침상 아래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하부 배터리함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차량의 전기 스펙은 기본적으로 인산철 이백칠십 암페어, 순수 정현파 인버터 이 킬로와트, 주행 충전 오십 암페어, 한전 충전 이십 암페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이 적산계를 통해서 배터리 컨디션 체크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조수석 쪽 뒷면으로 출입을 하실 때 슬라이딩 모기장이 설치되어 있고, 지금 현재는 주행하실 때 시트로 변환이 되어 있는 상태고, 제가 침상으로 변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침상을 평탄화를 해봤는데요. 두 분 이상도 취침하실 수 있을 만한 넓은 공간으로 변신이 되었습니다. 앞쪽으로는 탈착식 테이블, 그리고 수납장, 전자레인지를 따로 제작을 해서 설치를 해두신 상태고, 뭐 필요하시다면 여러 가지로 저희 프렌즈 캠핑카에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십니다. 운전석 옆쪽으로 이 스위치는 실내 조명등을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스위치고, 앞쪽으로는 에버스 디투 무시동 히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루프 팝업 텐트를 제가 지금 위쪽으로 개방을 했는데요. 굉장히 높은 공간이 확보가 되시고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내피도 추가로 전차주분께서 설치를 하셨고, 조명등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피 때문에 지금 실내가 좀 어둡기는 한데요. 여기서도 두 분 충분히 취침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 보고 계신 매트도 함께 제공을 해드립니다. 운전석, 조수석 확인해 보시면 정말 사용감 없이 신차 금방 출고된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키로수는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만 팔천칠십사 킬로미터 주행하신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타렉스 옵션이 전부 들어가 있는데요. 열선 핸들, 그리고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사륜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리고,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필요한 옵션은 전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요, 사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사천백오십만 원이고, 추가 궁금하신 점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대기 중인 매물 많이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서 놓치시는 매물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